귤현역 사이버 명예훼손 대응 조치. 사이버 명예훼손에 대한 대응은 신속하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명예훼손이 발생한 경우 우선적으로 해당 게시물이나 콘텐츠가 사실과 다르거나 악의적으로 왜곡된 내용을 담고 있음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해당 게시물의 캡처본을 보관하고 가능한 경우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해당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신고 절차를 이용하여 해당 게시물을 삭제하거나 접근을 차단하도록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이버 명예훼손이 법적 책임을 수반할 수 있음을 고려하여 법적인 대응도 검토해야 합니다. 피해자 입장에서 사안의 심각성에 따라 민사 또는 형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는 상황에 맞는 법적 절차를 안내하고 필요시 명예훼손에 대한 법적 대응을 위한 추가적인 증거를 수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피해자가 추후 재발을 방지하려면 정확한 법적 조치를 통해 명예회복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